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신혼여행으로 다녀왔던 작년 발리 영상이에요. 시간이 조금 지나긴 했지만 피부 기록이자 추억을 하기 위해서 준비했어요. 이 당시에는 결혼식만 잘 치르면 되겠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피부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까봐 엄청 걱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여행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면세점인데요. 가는 곳이 인도네시아 발리인데 종교적인 이유로 술 자체가 엄청 비싸요. 그래서 술을 가성비 있게 즐기고 싶어서 이렇게 면세점 찬스로 위스키 한 병 구매했어요. 그 다음은 라운지에 방문했는데요. 저녁 비행기라서 여유롭게 식사 한번 해주고 그렇게 비행기 탑승했어요. 이것도 전에 카드 혜택을 조금 찾아봐가지고 라운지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어요. 저는 비행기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 자연스레 잠을 선택하는 편인데요. 이게 컨디션 조절하기도 좋고 어, 그냥 그런 백색 소음처럼 잠이 잘 오더라고요. 근데 남편은 저와 반대로 잠을 잘 못 자는 편이라 이렇게 기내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시간을 때웠어요. 싱가포르 기내에서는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어요. 발리 들어가기 전에는 비자가 필요한데요. 저희는 이거 미리 세팅해 놓을까 싶었지만 여기는 그, 어, 뭐, 워낙 한국 사람도 많이 오고 시스템이 빨라서 그런지 답답함 없이 그냥 빠르게 처리가 됐었어요. 그래서, 어, 별 문제 없이 이곳에서 비자 신청을 했고 그렇게 그랩으로 이 택시를 타고 공항 근처에 위치한 리조트로 이동을 했어요. 저희는 가성비 가격대로 선택하게 됐는데요. 바로 꾸따라는 지역에 위치한 Sol by Meliá Benoa Bali예요. 여기는 all inclusive라고 모든 식사와 음료, 술까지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발리에서는 그 발리벨리라고 물갈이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손을 자주 씻고 물 마시는 것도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숙소에서 제공된 물로 최대한 마시고 그 외에 나머지는 편의점에서 생수를 구매해서 생활했어요. 이곳은 실내 풀장과 함께 바다 수영도 가능해요. 그래서 바다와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끼리 편안하게 리조트 안을 돌아다니면서 힐링했어요.
All inclusive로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중간에 술은 무한으로 마실 수 있고 음료와 아이스크림, 디저트로도 선택이 가능해요. 전에는 결혼 준비하느라 얼굴 가려움 때문에 먹는 거 바르는 거 항상 조심했었는데요. 이제는 중요한 일정이 다 없으니 어, 이때만큼은 진짜 먹고 싶은 거, 달달한 거, 밀가루 이런 것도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그것만으로도 이날 엄청 보상이 되었던 것 같아요. 소소하지만 저희가 머물렀던 날은 어, 한국인이 없어서 더 이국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냥 우리끼리 편안하게 놀고 어, 다니면서 그러기를 하루를 보냈네요. 이제는 바다를 실컷 구경했으니 정글 view를 즐길 수 있는 우붓 지역으로 넘어갔는데요. 이때 그 가운데 기점을 지나쳐야 가야 되는데 여기가 진짜 길이 엄청 막혀요. 그래서 거리는 길지 않은데 계속 정체하는 구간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정말 두 시간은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중간에 오토바이가 끼는 일도 많고 신호에 맞춰서 이동하고 멈춰야 하는 교통 시스템이 있는데 그런 엉킴들이 많아서 일찍 체크아웃을 해도 길 위에 버리는 시간이 좀 많았어요. 한국인들이 많이 찾은 숙소예요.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인 만큼 전반적인 서비스와 시설 자체가 훌륭했고요. 참고로 저희가 예약할 당시에는 바로 옆에 공사를 하고 있다는 후기가 있었어요. 다행히 이 레스토랑 식사하고 하는 곳 옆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저희 숙소와 멀리 떨어져 있으니 큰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공사를 해도 뭔가 드릴 같은 땅을 뚫는 게 아니라 뭔가 뚱땅뚱땅 치는 듯한 소리여서 처음에는 이게 공사 소리인가 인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여러모로 불편한 점은 없었고 매일 아침마다 수영을 즐기면서 그렇게 우리 풀장처럼 잘 놀았어요.
저희가 머물렀던 숙소 근처에는 우붓 쇼핑몰 상가들이 많았는데요. 구경할 겸 이날은 저녁 외식을 인도 요리로 선택했어요. 개인적으로 인도 커리를 정말 좋아하는데 우리나라에선 그 진한 맛을 경험할 수가 없어서 이번 기회에 숙소 근처로 오게 됐는데 여기에 맛집이 있더라고요. 어, 가격은 사실 저렴한 편은 아닌데, 어, 제가 찾던 현지 맛이어서 조금 만족스럽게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으로는 아침에 러닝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가는 길에 가볍게 조깅을 해주면서 갔는데 이 바닥 자체가 고르지 않고 구멍 뚫린 하수구 구간도 많았고 매연도 많다 보니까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뛸 수가 없네.
그러다가 저희가 찾은 트레킹 공원 길에 왔는데 초입에는 단계가 너무 많더라고요.
저희가 그 긴 그 코스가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가 맞나 싶어가지고 바로 남편 탓하긴 했는데 이게 뭐 덥고 습한 상황에
이쪽으로 여기로 가라고 했지. 근데 길이 이쪽으로.
완전 다른 길 가는 거 아니야?
되니까 막 약간 이렇게 욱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계속 걸었다가 뛸 수 있는 상황이 오니 <laughs> 그렇게 저희만의 그런 러닝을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래?
이렇게 아침 일찍 러닝 다녀와서 다시 한번 아침 먹방할 수 있는 조식을 즐겨줬어요. 이거 조식은 주문하는 대로 무한으로 먹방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동안 저희가 먹고 싶었던 그런 브런치류 있잖아요. 그런 뮤즐리도 있고 엄청 푸짐하게 먹어봤어요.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나서 숙소 주변에 있는 쇼핑몰들을 제대로 구경하러 나섰는데요. 보면 볼수록 귀여운 소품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살까 말까 계속 고민이 되더라고요. 나무로 만든 주방용품부터 선물용으로 구매하고 싶었던 오리 캐릭터도 있었는데 가족 카톡에 <laughs> 물어보니까 반응이 별로더라고요. 그리고 뭐 쪼리 슬리퍼도 금방 뜯길 것 같았고 여러모로 좀 깐깐하게 보다 보니까 그렇게 이날은 가격만 체크하고 돌아와 버렸어요.
이렇게 발리 여행하면서 야생 원숭이도 마주할 수 있는데요. 근데 저희 근처, 숙소 근처에 입장료를 내야 하는 원숭이 공원이 있어서 갈까 말까 했었는데 어, 비가 많이 오는 날 특별히 멀리 나가기 힘들어가지고 그냥, 어, 숙소 근처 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여기 몽키 포레스트에 구경하러 왔어요. 이곳은 기본 입장료와 함께 원숭이와 촬영할 수 있는 티켓도 있는데요. 예전 같았으면 이런 기회에 특별하게 사진 촬영을 했었을 텐데 얼굴 가려움이 생기고 나서 무언가 이게 닿는 게 진짜 조심스럽더라고요. 혹여나 또 병원 갈 일이 생길까 봐 원숭이를 그저 멀리서만 구경하다 왔어요. 그리고 신기했던 게 이게 사람 친화적이고 엄청 뭔가 귀여운 원숭이인 것 같아도 나름 자기들만의 구역이 있더라고요. 치고받고 싸우고 공격적인 애들도 있어서 조금 경계하면서 다니면 좋아요. 그 다음으로는 현진 식당에 왔는데요. 구글 리뷰도 좋고 주방도 깨끗하게 정비가 됐더라고요. 안심하고 식사할 수 있었고 가격 대비 양도 푸짐해서 정말 그 비 오는 순간에 운치 있게 잘 즐기다 왔어요. 그렇게 계속되는 비 소식, 이때 배달 주문을 했었는데요. 고젝과 그랩 두 가지 주문이 가능해요. 가격 비교하면서 체크했고 근처 맛집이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이것도 후기를 참고해서 안전하게 실패 없이 주문하게 됐어요. 사실 이런 거 보면 외국 관광객일 경우 과하게 팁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는데 다행히 저희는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마주할 일도 없었고 깔끔하게 음식만 받고 식사할 수 있었어요. 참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여행을 하다 보면 모든 게 행운이고 타이밍도 좋은 것 같고 여러모로 별일 없어서 다행이다라는 게 감사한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다음날 조식에도 무한 먹방을 즐길 수 있는 조식 타임을 가졌고요. 확실히 조식부터 브런치까지 그냥 즐길 수 있으니 나가서 별도로 브런치 카페를 찾지 않게 되더라고요. 뮤즐리나 이런 팬케이크도 여기서 다 그냥 먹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은 돈대로 더 절약할 수 있었고 이곳에서 지내길 잘했다 싶었어요. 이날은 하루 종일 비가 왔던 터라 숙소 내에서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렇게 숙소와 연결되어 있는 곳으로 앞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자연 그대로를 즐길 수 있어요. 땀을 빼고 피부에 좋다는 반신욕. 여기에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앉아있으면 진짜 땀이 송글송글 맺히더니 운동한 효과를 보더라고요. 여유롭게 시간 보내기 너무 좋았어요. 그러다가 방심해서 그런지 괜찮을 것 같았던 얼굴에도 이게 스물스물 가려움이 올라오고 온몸에도 이게 수포가 생기더라고요. 아무거나 주워 먹어서 그런 건가 술을 곁들여서 그런 건가 모든 게 조금 아차 싶은 순간들이었어요. 마지막으로 공항에서 가까운 꾸따 위치로 다시 왔는데요. 라마야나 스위트 리조트에 머물렀어요. 이곳도 어, 다시 한번 가운데로 지나쳐서 오는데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저번에는 두 시간 넘게 걸리더니 이번에는 세 시간을 기록하면서 진짜 엉덩이 아프게 이렇게 오고 가고 했어요. 그래서 공항에 갈 때나 올 때나 항상 그 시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저희는 숙소를 근처로 잡는 거를 조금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번 숙소는 저희가 예약한 곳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뭐 그냥 이유는 모르겠지만 더 좋은 view와 공간이 넓어져서 나름 만족했었고 여기서도 뭐 반신욕과 함께, 어, 편안하게 숙소에서 쉴 수 있었어요. 숙소 근처에 위치한 꾸따 해변인데요. 여기가 되게 유명해요. 서핑을 많이 하는 곳이긴 하지만 확실히 이날 날씨가 조금 우중충해서 그런 건지, 어, 쓰레기가 유독 많이 보이고 조금 지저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기 와가지고 옛날에 나 태국에서
그래서 유명한 곳에 왔구나 싶은 방문 후기였고요. 어, 이거 구경하고 나서 현지인 맛집으로 다시 한번 식사하러 왔어요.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쇼핑하러 왔는데 지금까지 관광하면서 살 수 있는 기념품들도 많았지만 흥정하는 과정에서, 어, 결국은 슈퍼가 훨씬 낫다고 판단이 들더라고요. 동일한 물건들도 많고, 어, 정찰제고 깨끗하고 선물용으로 살 수가 있어서 자연스레 이곳을 향할 수밖에 없었어요. 선물하기 좋은 상태였고 역시나 우리끼리 조용히 쇼핑 시간을 갖기에도 너무 좋았어요.
숙소에 돌아와서는 마지막 밤을 즐겨줬는데요. 진짜 짧은 일주일이었으면서도 어, 최악으로 생각했던 배탈 한 번 나지도 않고 얼굴이 그렇게 크게 뒤집어지지 않아서 이것만으로도 <laughs> 다행이다 싶었어요. 그렇게 신혼여행 일주일 정말 짧았지만 좋은 추억으로 남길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다음으로는 싱가포르 경유까지 야무지게 해줬는데요. 다음 영상으로 가지고 와볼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Thank you.
좀 더 가보자 되겠다.